자, 안녕하세요. 먹방 크리에이터 허민호입니다. 어, 여러분께 오늘 소개시켜 드릴 곳은 어, 경상북도, 경상북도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 사회적 기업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좋은 기업을 선정을 하는데 그 좋은 기업 중에 더동쪽 바다 가는 길, 바다 가는 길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 프랜차이저를 찾아왔습니다. 여기는 강남구 선릉역에 위치한 돗대골뱅이입니다. 자, 돗대골뱅이는 어, 이천십칠 년에 더동쪽 바다 가는 길에서 어, 런칭을 해서 프랜차이저로 확장을 하고 있고, 현재 가맹점 여덟 개와 직영점 두 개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더욱더 안심할 수 있는 거는 해썹 인증마크, 해썹 인증마크를 받아가지고 더욱더 여러분들 안심하고 즐길 수 있는 먹거리가 아닌가 싶네요, 여러분들. 자, 이제 메뉴판을 보고 여기 돗대골뱅이, 아, 푸른색으로 돼 있죠. 예, 바다를 상징하는. 여기 보시면 점심 메뉴들이 따로 이렇게 주문이 돼 있고, 자, 이제 배고프니까 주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뭐예요?
예, 골뱅이 탕입니다.
아, 골뱅이탕.
생골뱅이탕.
국내산 골뱅이들은 요 검은검은한, 예, 점들이, 예, 이렇게 촘촘히 촘촘히. 근데 뭐 수입산 골뱅이하고 그 국내산 골뱅이의 가장 큰 차이점은 신선도겠죠. 신선도. 신선도가 차이 많이 나기 때문에 여기는 또, 어, 국내산 골뱅이만, 예, 사용을 하고 있다고, 예, 합니다. 와, 골뱅이 진짜 크네요.
생골뱅이를 무쳐서 먹어요. 야채, 네, 저희는 야채를 무쳐서 면은 소면이 아닌 쫄면을 써요.
아, 아, 생골뱅이를 삶아가지고. 음. 아, 쫄면, 쫄면이구나. 면이 다르구나.
보통 소면들을 많이 쓰는데 식감이 쫄면이 오래가요.
예. 통조림 골뱅이에서 느끼지 못하는 맛이야. 음. 간장에서 게맛이 난다, 게맛. <laughs> 사장님, 이게, 이게, 사장님, 이게 뭐예요, 간장? 대게 맛이 나는데?
대게 간장.
아, 대게 어간장이에요?
네, 어간장.
뭐 얼마, 대게가 얼마나 들었길래 게 맛이 나요? 칠십 퍼센트 들었어요? 왜 안, 안 짜고 게 맛이 엄청 많이 나요? 저 대게 되게 좋아. 요게, 이게 물회라 그랬던 물회. 고소해. 자, 요거는 대어간장, 간장에. 저는 보통 이제 골뱅이를 먹으러 오면 초장에 찍어 먹는 경우가 굉장히, 굉장히 많은데 여기는 소금장까지 주네요. 근데 이만큼 큰, 이만큼 큰 골뱅이 못 봤다. 여러분들, 이만큼 큰 골뱅이? 정말 커요. 우와. <laughs> 너무 큰데, 이건. 야, 이건 진짜 먹는 식감이 장난 아니겠다. 어, 뜨거워. 음. 이 집이 또 시그니처 메뉴, 새우튀김. 소스도, 소스가 이렇게.
음, 형님 술 한잔 해도 돼요? 안 돼요? 자, 어, 이렇게 경상북도 사회적 기업인 에, 더동해 바다 가는 길에서 에, 체인 사업으로 만든 돛대 골뱅이 와서 이렇게 맛있게 먹어봤습니다. 이 시기에 어울릴 만한 골뱅이탕 너무너무 맛있었고, 물회도 여름에 먹, 먹는다는 건 편견을 좀 버려야 될 것 같아요. 가장 많이 접해보는 게 골뱅이 무침이잖아요. 골뱅이 무침, 우리가 알고 있던 기존에 있는 골뱅이 무침하고 조금 달라요. 더 쫄깃쫄깃하고 골뱅이가 더 쫄깃쫄깃하고, 그리고 거기다가 면이 보통 국수살이나 중면이나 소면 사리를 많이 주는데 여기는 쫄면사리를 주거든요. 쫄면사리를 주는데 더 쫄깃쫄깃함이 배가 되는 것 같아요. 튀김! 아, 튀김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새우튀김은 웬만해서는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튀긴 거는 신발도 맛있다고. 자연산이기 때문에 싱싱함 그 자체이기 때문에 말로 설명을 드릴 수가 없는 곳이라서 선릉역, 여기 선릉역 지나시다가 골뱅이를 먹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한번 오셔가지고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너무너무 좋고, 그리고 더동해 바다에 가는 길이 상생하는 기업이라고 얘기 들었거든요. 상생하셔가지고 더 좋은 발전이 이루는 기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경상도 예, 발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